안녕하세요. 구로일동성당 중고등부 주일학교 교감을 맡게 된 김영진 세례자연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중고등부 친구들을 직접적으로 만날 수는 없는 시기이지만 중고등부 교사회에서는 항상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언택트 시대에 맞추어 중고등부 친구들이 주님의 품 안에서 항상 함께할 수 있도록 저희 교사회에서는 온라인 콘텐츠의 다양한 활동을 할 계획입니다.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올 한 해에도 주님의 은총이 항상 함께 하시길 기도드리며 영육간의 건강이 함께 하시길 또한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올해 고삼을 담당하게 된 김민선 도미니코라고 합니다. 삼월에 주일학교 개학이지만 코로나 때문에 그러지 못해 매우 아쉬워요. 여러분들도 모두 그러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그 코로나가 좀 잠잠해져 어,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어, 모두들 건강하고 선생님들과 비대면 교리를 열심히 한번 해보아요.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중고등부 여러분. 저는 이번 연도 중이를 맡게 된 김민규 시몬이라고 합니다. 어, 이제 삼월이 다 됐는데 우리 주일마다 만나서 미사도 드리고 같이 즐거운 시간도 보내야 되는데 어, 상황상 그렇지 못한 게 참 아쉽고요. 음, 그때까지 이제 비대면으로 남아 이제 만나고 어, 이제 상황이 좀 개선이 되면은 어, 저희 만나는 그날까지 음, 울지 않고 만날 수 있기를 기약해 봅니다. 예, 약속!
친구들 안녕. 선생님은 올해 고등학교 이 학년을 담당하게 된 최종범 보나벤투라 선생님이에요. 우선 선생님은 축구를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좋아하는 축구팀의 컵을 들고 왔습니다. 이거 가지려고 선생님 독일 갔다 왔어요. 무튼 어, 올 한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친구들과 일 년 한 학기 재밌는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 안녕!
안녕하세요. 중학교 삼 학년 담당 김혜주 로사리아입니다. 저는 작년에 새로 들어와서 올해 이 년차 상큼한 막내를 맡고 있어요. 제가 요즘 스폰지밥에 빠졌는데 여기 있는 뚱이 성대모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요. 정말 똑같죠? 그럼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중고등부 주일학교에서 고일을 담당하게 된 이선재 사도요한이에요. 저는 요즘에 드럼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어때요? 잘 치는 것 같나요? 아무튼 올 한 해 동안 한번 잘 지내봐요. 안녕.
안녕하세요. 중고등부 입학하는 중일 친구 여러분, 환영합니다. 후! 저는 구로일동성당 중고등부 교사 노건한 요셉입니다. 올해 고일 친구들을 담당하고 있고요. 현재 여러분들과 똑같이 공부를 하고 있는 대학생입니다. 저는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작은 라이언 인형, 커다란 라이언 인형, 그리고 라이언 담요까지 가지고 있을 정도로 라이언을 매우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를 라이언을 무지무지 좋아하는 권한 선생님으로 기억해주면 될 것 같아요. 코로나 때문에 지금 당장 만나지 못하는 이 시기는 물론이고 상황이 좋아져 성당에 나오게 될 때도 여러분들이 즐거운 중고등부 생활을 보낼 수 있도록 선생님이 노력할게요. 올 한 해 잘 부탁하고 다시 한번 중고등부 입학을 축하합니다.
친구들 안녕. 선생님은 이번 중이를 담당하게 된 이가연 카타리나 선생님이에요. 어, 선생님을 잘 아는 친구들은 알겠지만 선생님은 이 미니언 캐릭터를 너무나도 사랑하기에 이 미니언 인형과 같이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어, 작년에 코로나로 인해서, 어, 친구들이 선생님 얼굴을 볼 수 있는 기회가 거의 없었는데, 어, 이렇게나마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이십일 년에는, 어, 비대면으로나마 친구들과 소통할 수 있도록 많은 교리들과 또 다양한 행사들을 준비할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번 중이 친구들과 모든 친구들 너무너무 반가워요. 안녕.
우리 구로일동성당 중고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아이고, 너무 오랜만에 만나는 것 같은데, 이 오랜만에 만나는 만남도 우리가 아쉽지만 안타깝지만 이렇게 온라인상으로 만나고 인사를 하는 게 음, 좀 많이 아쉽네요. 여러 어려움들이 또 계속 이렇게 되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그리고 잘 지내면, 지내고 있으면 좋겠다는, 힘들고 어렵지만 그래도 잘 견딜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해 봅니다.
이렇게 새 학년 또 새 학기가 시작하면서 우리 주일학교 선생님들이 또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과 함께하기 위한 시간으로 온라인상으로 이런 준비들을 해주셨는데 우리 선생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건강히 잘 지내기를, 신체적으로 우리 건강도 중요하지만 또 생각으로도 마음으로도 평화롭고 화목한 건강한 생활 잘 지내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우리 잘 지내고 성당에서 이렇게, 음, 만나는 날이 잘 오기를 기대하면서 친구들 인사합니다. 건강히 잘 지내요.